고양시 영재교육원 학생들과 함께한 한국드론교육센터 체험, 교육. 드론을 알면 미래를 안다. 안녕하세요. 드론 마니아 여러분. 오늘은 경기도 고양시에 위치한 영재교육원 학생들과 함께한 특별한 드론 체험 교육 이야기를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고양시 영재 학생들의 특별한 체험, 드론 교육. 지난 10월 28일 한국드론교육센터는 경기도 고양교육지원청 부설 영재교육원의 학생 27명과 함께 고양꿈돌이 한마당의 교육마당 체험 행사에 참가하여 스마트 체험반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드론 교육의 다양한 면모. 한국드론교육센터에서 제공하는 체험반 교육에는 두 가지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하나는 드론 축구용 드론을 이용하여 3시간 동안 드론 비행과 축구 체험을 하는 드론 체험반. 그리고 또 다른 하나는 입문용 드론으로 기초 비행 교육을 받고 2시간 동안 간단한 게임을 즐기는 체험반입니다. 이날 고양시 영재교육원의 학생들과 함께한 교육은 일반 체험 교육으로 진행되었으며 참가한 학생들은 드론 조종의 기초부터 체험까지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미래의 기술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미래의 진로를 위한 발판. 이번 체험 교육은 단순한 체험을 넘어 학생들에게 미래 진로에 대한 긍정적인 동기부여의 기회로 작용했습니다. 드론 기술이 미래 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는 점을 알고 이에 대한 준비와 탐구의 시간으로서 교육의 가치를 더했습니다. 드론과 미래, 그리고 꿈, 미래의 리더가 되기 위한 첫걸음을 한국드론교육센터와 함께 시작하세요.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